청소부에서 부사장까지 치토스의 전설. 이 남자 치토스를 바꿨습니다. 멕시코계 이민자 청년. 그의 이름은 리차드 몬타네즈. 그는 영어도 잘 못했고 학벌도 없었죠. 그래서 선택한 일은 치토스 공장의 청소부. 그러던 어느 날 기계가 고장나면서 양념이 안 뿌려진 치토스가 나왔습니다. 다 버리려던 순간 그는 문득 생각했죠. 이걸 우리 엄마 요리처럼 매콤하게 해보면 어떨까. 칠리 파우더, 라임, 멕시코 전통 향신료를 섞어 그는 직접 만든 매운 치토스를 동네 친구들과 나눠 먹었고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는 공장장도 아닌 무려 펩시코 씨이오에게 전화를 걸어 프레젠테이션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넥타이도 없어서 아빠 거 빌려 맨 그는 치토스 앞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결과는 플레이밍 핫 치토스란 이름으로 만들어져 대성공. 치토스 역대급 히트 상품이 됐고 그는 펩시코 부사장까지 오르게 됩니다. 완전한 인생 역전이 되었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단 도전하는 자만이. 리처드 몬타네즈. 이 이야기는 과자업계 평정 실화로 디즈니에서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이디어를 숨기고 있나요? 이 이야기에 공감을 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